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하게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할렐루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극적으로 살아난 경험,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돌로 맞고 태장으로 맞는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은 생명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바울은 죽음을 넘나든 숱한 고난과 역경을 경험했기에 생명을 지켜주신 은혜를 알았고 생명을 살린 일에 헌신했습니다. 본문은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받은 바울과 생명을 살리는 바울의 두 가지 모습을 소개하는데요. 배에 탔던 276명이 모두 헤엄쳐서 멜리데라는 섬에 상륙했습니다. 원주민들은 온몸이 젖어 떨고 있는 바울 일행에게 친절하게 모닥불을 피워주며 영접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과 동승자들이 상륙한 섬은 멜리데, 오늘날로 말타, 몰타라는 섬으로 길이 29km, 폭 13km 정도의 작은 섬이었습니다. 바울의 배가 닿은 곳은 몰타 북동쪽 모서리 지점으로 보여집니다. 당시 날씨는 비가 와서 온도가 낮았고 멜리데의 10월, 11월 평균 기온이 섭씨 10도에서 20도 정도인데 비가 오고 바다에서 헤엄쳐온 사람들에게 해변가의 바람은 몹시 차가웠을 것입니다.
2절을 보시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본문의 동정은 다정함, 인간적인 친절을 의미합니다. 원주민들은 바울 일행을 따뜻하게 맞이해줬습니다. 원주민은 헬라어를 사용하지 않는 토착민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말도 제대로 통하지 않는 낯선 사람들을 정성껏 환대하며 섬겼습니다. 원주민들의 이러한 환대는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방인, 낯선 사람을 경계하기 마련인데 어찌된 일인지 바울 일행에게는 환대를 베풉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믿음의 여정 가운데 예상치 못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호의를 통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곤 합니다. 우리의 섬김도 경계를 넘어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베풀어지기를 바랍니다. 환대를 받으며 자리에 앉아 모닥불을 피우던 것을 돕던 바울은 나뭇더미에서 튀어나온 독사에게 물립니다. 그러자 원주민들은 그가 살인자이기 때문에 공의의 신이 벌을 내린 것이다 라고 수군거리는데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바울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고 오히려 독사를 불 속에 떨어뜨립니다. 3절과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장작 속에 있던 독사 한 마리가 열기를 피해 나와 바울의 손을 물고 매달렸습니다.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블랙 맘바라는 독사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뱀으로 꼽힙니다. 한 번에 나오는 독의 양은 성인 10명을 죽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블랙 맘바에게 물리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성인의 경우 30분 내로 사망이 확정되고 쥐의 경우 4분 안에 숨을 거둔다고 합니다. 바울의 손을 물었던 뱀이 블랙 맘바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사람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맹독을 지닌 독사임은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은 독사에게 물리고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원주민의 이를 가리켜 바울을 살인자라고 판명합니다. 비록 바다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정의의 여신이 그를 살지 못하게 또 살도록 허락하지 않은 것이다. 그리하여 독사가 바울을 물게 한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5절을 볼까요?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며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직역하면 아무런 나쁜 일을 겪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도 바울에게 아무런 이상이 없자 도리어 원주민들은 그를 살인자가 아닌 신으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는 바울에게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이나 신적 본성이 내재되어 있어서 독사의 맹독을 막아낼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은 바울의 고난을 다음과 같이 언급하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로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목숨을 잃을 뻔한 위험을 여러 번 겪었으면서도 바울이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의 은총과 섭리였습니다. 좁혀 말하면 바울은 앞으로 황제 앞에 서야 되고 로마에서 예수님을 증언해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결코 죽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잃어버리지 않게 그를 지키셨던 것입니다. 독사도 그에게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가 바울 일행을 환대하며 사흘간 유숙하게 하는데요. 보블리오는 으뜸가는 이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보블리오와 조우하게 된 바울은 열병과 이질로 누워있던 보블리오의 부친을 치유해 줍니다. 본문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당시 말타섬에는 염소젖에 들어있는 세균에 의해 유발되는 열과 복통을 일으키는 말타 열병이라는 풍토병이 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에게 손을 얹어 기도하자 그가 나았습니다. 복음서에서 안수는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종종 사용된 방식이었는데요. 마가복음 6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누가복음 13장 12절 13절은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이와 같이 바울 역시 치료하면서 예수님을 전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안수기도로 병을 고친 경우는 사도행전에서 이곳 본문이 유일합니다. 기도하고 안수하며 치유했기 때문에 당연히 기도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졌을 것입니다. 바울은 심신이 지친 상태였음에도 쉬지 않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은혜의 사역을 계속했습니다. 병고침의 소문이 퍼져 수많은 병자가 찾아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극진한 예로 바울 일행을 대해주었고 떠날 때는 필요한 물건들을 배에 실어 주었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특별히 10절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공동 번역에서는 그들은 우리에게 많은 선물로 갚아주었다고 번역했습니다. 이로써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해 모두가 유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배를 탄 사람뿐 아니라 멜리데 사람들 모두가 생명과 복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 또한 바울처럼 복의 통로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생명과 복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멜리데는 피난처, 도피처라는 뜻입니다. 아주 작은 섬이었지만 그곳이야말로 하나님이 바울과 일행에게 허락하신 피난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에서도 독사에게 물린 위기에서도 바울의 생명을 지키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